친구들 안녕하세요. 모두 여름 성경학교 은혜 받으면서 열심히 따라오고 있나요? 오늘은 총 9가지 열매 중 마지막 열매인 절제에 대해서 미션을 수행할 거예요. 그 전에 기도로 시작할게요. 사랑 많으신 하나님, 오늘 저희 열심히 달려와 마지막 열매인 절제에 이르렀습니다. 이 미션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시고 친구들이 절제하는 습관을 들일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 모든 말씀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 미션을 알려주기 전에 말씀을 같이 받아 적어보면서 미션 시작 전 마음을 다지도록 할게요. 선생님이 천천히 읽어주는 말씀을 천천히 적어보세요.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고린도전서 9장 25절 말씀. 아멘. 오늘은 마지막 절제의 열매입니다. 절제한다는 것은 자신을 통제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오늘 함께 쓴 말씀에 보면 스포츠 경기에 나온 사람들을 예를 들어 절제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운동선수들은 모두 승리자가 되기 위해 자신을 통제합니다. 먹는 것, 마시는 것, 운동하는 것, 자는 것 등등 이들은 금메달을 따기 위해 자신을 절제합니다. 우리도 이 선수들처럼 영원한 금메달, 하나님이 주실 면류관을 기대하며 나를 절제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절제의 미션을 공개하겠습니다. 절제의 미션은 지금 친구들이 보고 있는 유튜브를 보지 않는 것입니다. 유튜브를 보지 않는 대신에 유튜브를 절제하고 그 시간을 하나님 만나는 기도의 시간, 찬양의 시간, 말씀의 시간으로 대신 채워봤으면 좋겠어요. 이 미션을 통해서 하나님과 한층 더 가까워지는 친구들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러면 미션 전달을 마치고 선생님 기도로 끝내주도록 할게요. 화평의 하나님, 저희 마지막 열매인 절제 열매를 맺기 위해 미션을 수행하려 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 절제하는 마음, 찾는 마음을 배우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해주시고 하나님 만나고 하나님 칭찬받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모든 미션의 수행 기간 동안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동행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 모든 말씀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